안녕하세요 둥지님들, 윤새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최근에 DM 하나를 받았어요. 피부는 복합성 피부신데 베이스 메이크업 지속력이 고민이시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약간 톤이 다운된다. 원래 내 쌩얼처럼 다시 피부톤이 돌아가는 그런 게 또 고민이라고 하셨고, 엄청 유명한 그런 쿠션들을 써봐도 똑같이 느껴진다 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메이크업 관련해서 고민 DM을 보내주셔가지고, 아 요즘 또 날씨가 습해지고 더워지다 보니까 베이스 지속력에 대해서 우리 둥지님들도 고민이 많으실 것 같아서 제가 정말 메이크업 지속력이 오래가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일단 제 피부는 T존이 유분기가 돌고 수부지라고 제가 자가진단을 하고 있는데, 그러면서 약간 복합성 피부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시간이 지나면 T존에 유분기가 많이 올라오고 U존은 좀 건조한 편이거든요. 제가 조금 메이크업 해보면서 느꼈던 노하우들 이렇게만 따라하면 그래도 지속력 up 할 수 있는 그런 꿀팁들을 담은 방법을 보여드릴까 해요. 그러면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Go go! 일단은 지금 제가 외출하고 와서 다시 메이크업을 싹 지웠어요. 그래서 지금 아무것도 안 발라서 스킨케어부터 가볍게 해줄 건데, 제가 요즘 잘 쓰고 있는 거는 요거 피토엔자임 각질 패드인데요. enzyme이라는 워딩이 들어가 있으면은 이런 피부에 있는 약간 거칠거칠한 미세한 각질들이 있죠. 이게 싹 정돈이 되면서 피부결이 매끈해지는 그런 효과라고 봐주시면 돼요. 저는 이제 아무래도 날씨가 더워지다 보니까 오돌토돌한 피부결이 신경이 쓰여가지고 그런 이제 각질 정돈을 할 수 있는 패드로 이렇게 가볍게 피부결 정돈을 해줍니다. 옛날에는 각질 패드? 그런 각질 케어 성분이 들어가 있는 패드들이 좀 따갑거나 그런 좀 자극이 살짝 느껴졌는데 이 제품은 그러지가 않고 이게 촉촉하면서 이런 면 자체도 수분감이 있는 그런 타입이고요. 너무 자극적이지 않은 그런 엠보 타입으로 되어 있어서 피부 이런 코 옆에 모공이 좀 큰 부위들 있죠. 이런 부분 딱 닥토하기도 좋아요. 효소 성분이 들어가 있는 패드를 써주면 피부에 있는 그런 묵은 각질들을 싹 정돈해주는데 도움이 된답니다. 세안하고 나서 이렇게 베이스 지속력을 신경 써야 될 때는 먼저 피부결 정돈을 해주는 편이에요. 그래야 밀착력도 올라가고 지속력도 올라간답니다. 너무 팍팍 닦는 것보다는 그냥 이렇게 가볍게 피부 결 방향에 따라 안쪽에서 바깥으로 닦아주시면 되고요. 이런 T존 부위나 좀 오돌토돌한 요철이 신경 쓰이는 부분은 한 번 더 조금 꼼꼼하게 닥토를 해주시면 돼요. 뭔가 피부가 맨들맨들해지는 느낌? 속건조를 잡아줄 수 있는 그런 수분 세럼을 발라주는데요. 이런 수분 세럼을 발라주면은 좀 아무래도 더워지다 보니까 피부의 그런 열감이라든지 좀 더 진정이 되는 느낌도 있고 수분감을 채워주다 보니까 건조도 덜해서 메이크업 지속력을 up해줄 수 있답니다. 이게 바르는 양도 중요한데요. 무조건 많이 바른다기보다는 그냥 내 피부가 먹을 수 있는 정도만 적당히 바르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바르냐면 이런 이제 토리든 수분 세럼 유명하죠. 딱 이런 토리든 세럼으로 이렇게 양볼, 이마, 건조함이 느껴지는 부위도 있죠. 이렇게 도포를 해주고 살살 손으로 롤링을 해서 부드럽게 흡수시켜줍니다. 그냥 이렇게 막 이렇게 대충 싹 바르지 마시고 좀 이렇게 수분을 채워 넣어준다라는 느낌으로 부드럽게 이렇게 채워주시고요. 여기서 끝이 아니라 여기 얼굴 외곽 부분 있죠? 이런 부분도 꼼꼼하게 펴발라주세요. 여기가 뭉쳐있으면 베이스가 잘 안 발리기도 하고 뭉치거나 떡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이런 외곽 부분도 싹 잘 펴발라주고 이렇게 보통 이제 얼굴에만 화장품을 많이 바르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목에도 꼼꼼히 발라줍니다. 제가 요즘 여름철에 하는 스킨케어나 나이트 케어 루틴도 나중에 한번 소개를 해드려볼게요. 이렇게 싹 흡수를 시켜주고 어느 정도 이렇게 발라주면 아 조금 이렇게 수분이 머금었다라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겉도는 제형들이 느껴지지 않고 어느 정도 피부가 촉촉해진 그런 게 느껴지거든요. 이 상태에서 이제 크림을 발라줍니다. 우리 둥지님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에스네이처 아쿠아 스퀄란 수분크림 잘 쓰고 있는데 이게 또 다른 비타민 제품들이랑 섞어 쓰기도 좋고 그냥 데일리로 사계절 내내 쓰기 좋은 크림이라서 되게 잘 쓰고 있는데 이거를 샥 한 요 정도 이렇게 한번 짜가지고 이렇게 양볼에 도포를 해주고 일단 우리가 메이크업을 해야 되다 보니까 크림을 또 너무 많이 바르면은 좀 밀리거나 약간 흡수가 안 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딱 이 정도 양볼에만 도포를 해주고요. 그다음에 싹 마찬가지로 롤링하면서 부드럽게 흡수시켜줍니다. 조금 수분감이 있지만 막 그렇게 날아가는 타입도 아니고 어느 정도 좀 쫀쫀하게 보습막을 싹 씌워줘서 수분감이 날아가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래오래 피부 속의 촉촉함을 딱 유지시켜주는 데 도움을 주는 크림이에요. 막이 있어도 막 이렇게 답답한 느낌 없이 보습감을 싹 잡아준답니다. 한 요 정도? 살짝 시원하다, 좀 촉촉해졌다 그런 느낌이 들면은 이제 선크림을 발라줄 건데요. 진짜 뭘 많이 하죠? <laughs> 많은 유튜버분들도 말씀하시고 전문가분들도 말씀하시지만 선크림을 진짜 어릴 때부터 꾸준히 계속 잘 발라줘야 확실히 그런 피부 노화나 그런 탄력이라든지 모공이라든지 전체적인 피부 건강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귀찮더라도 선크림을 꼭 발라줍니다. 제가 좀 다양한 쿠션이랑 파데 리뷰를 해보면서 느낀 건데 어떤 선크림을 쓰냐에 따라서 베이스가 밀리거나 뭔가 뭉글뭉글하거나 그렇게 뭉치는 현상이 느껴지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써보고 좀 개인적으로 제 피부에 맞았던 그런 선크림 요즘 잘 쓰는 걸 추천해드리면 토리든에서 이번에 새로 나온 바이브인 watery moisture 선크림 요거 요즘 데일리로 너무 잘 쓰고요. 그다음에 에스네이처 아쿠아 365 UV 선크림 요것도 괜찮아요. 요거 <laughs> 너무 잘 들고 다녀서 좀 꼬질해졌는데 자외선이 센 일본에서도 되게 잘 썼던 선크림입니다. 바닐라코 프라임 프라이머 선베이스 요거는 약간 선기능 겸 이제 베이스 제품이랑 봐주시면 되는데 요런 자외선 차단 지수가 있는 제품도 괜찮고 올리브유 콜라겐 bouncing 선크림 이것도 되게 잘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여드린 선크림의 공통점이 뭐냐면 약간 조금 수분크림 같은 그런 수분감이 있는 그런 촉촉한 발림성의 선크림을 좋아하고 자극적인 느낌이 없더라고요. 향이 엄청 세다든지 그런 느낌도 없고 그냥 되게 편안하게 쓰기 좋은 선 제품들이라서 이렇게 가볍게 소개를 해봤고요. 오늘은 스네이처 아쿠아 365 UV 선크림 이걸로 사용을 해줄게요. 선크림은 이 정도 짜는데 동전 크기만큼 발라야 된다 이런 말도 있지만 베이스 전에는 너무 많이 바르면 밀릴 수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밀착력과 지속력을 위해서는 이렇게 양볼에 아까 크림 바른 정도로만 바르고 있어요. 이렇게 딱 롤링을 해주는데 보시면은 엄청 그냥 크림처럼 백탁 현상 없이 싹 부드럽게 잘 발리고요. 이게 눈시림도 없고 막 파하거나 그런 느낌도 없어가지고 되게 편하게 쓰기 좋더라고요. 답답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 좀 가벼운 선크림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릴게요. 마찬가지로 지금 제가 보시면은 이렇게 외곽도 잘 펴주고 있죠? 이렇게 외곽도 싹싹 잘 펴발라주면은 이렇게 하면은 이제 파데랑 쿠션을 바를 준비가 끝난 겁니다. 저는 항상 요즘은 이렇게 이제 기초 스킨케어를 해주고 있어요. 선 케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저는 목주름도 신경 쓰다 보니까 여기 목에도 꼼꼼하게 발라주고 있는데 선크림 남은 걸로 바르기도 하고 아니면 이런 선쿠션이 있거든요. 이거는 블리브유 제품인데 목에 약간 tone up도 되면서 살짝 쓰기 좋아가지고 꼼꼼하게 발라줍니다. 퍼프가 아주 커서 좋아요. 그다음에 약간 톤 화사함이 오래 갔으면 좋겠다라는 고민을 말씀해 주셨는데 베이스 제품 바를 때 톤업 크림 같은 거를 섞어 써주시거나 아니면 톤업 선크림, 핑크나 약간 보라 계열 그런 거 섞어 쓰면 좋거든요. 저는 제가 되게 잘 쓰고 있는 거 보여드리면 이거 아멜리 컴플리먼트 시리즈 쿠션 보라, 이렇게 보라색 쿠션이에요. 되게 신기하죠? 이거를 제가 하나 다 쓰고 재구매까지 한 제품인데 이런 이제 쿠션이나 파데 바르기 전에 약간 이런 톤업 기능이 있는 제품을 베이스를 가볍게 해주시면은 확실히 그런 darkening이라든지 그런 게 조금 덜하고 화사함이 오래 유지가 되더라고요. 살짝 묻혀가지고 넓은 부위 위주로 살짝 이렇게 얇게 발라주시고 이렇게 베이스로 써줍니다. 학생분들이나 그냥 완전 난 톤업만 얇게 했으면 좋겠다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단독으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아무래도 파데 입자나 커버 입자가 일반 쿠션이나 파데에 비해서 엄청 높은 게 아니다 보니까 좀 날아갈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그래서 제가 조금 노랗고 칙칙한 톤이니까 확실히 이 보라 쿠션을 바르면 이런 게 싹 보정이 됩니다. 이렇게 발라주고요. 목에다 발라줘도 좋아요. 목이 조금 더 어두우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이런 파데나 쿠션 바르기 부담스러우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톤업 쿠션 같은 거 발라주시면 좀 자연스럽게 톤 일치되면서 괜찮더라고요. 지금 제가 엄청 꼼꼼하게 바른 건 아니고 그냥 얇게 한번 싹 도포해준다 그 느낌 정도로 발라줬거든요. 어차피 이 위에 커버를 하니까 이렇게 가볍게 톤업을 해주고 그다음에 쿠션은 이제 여름이다 보니까 이제 여름 신상 쿠션 같은 거 많이 나오는데 이거 네이밍 레이어드 매트핏 쿠션 19호랑 헤라 블랙 쿠션 21 바닐라 그리고 바닐라코 얼티밋 화이트 쿠션 21 로제 이렇게 잘 쓰고 있는데 어느 정도 모공 커버도 잘 되고 약간 얇게 사사삭 밀착도 잘 되면서 지속력도 좋고 좀 수정하기 편한 그런 쿠션들을 저는 언급을 해봤어요. 그리고 최근에는 요 웨이크메이크 워터벨벳 커버 파운데이션 요것도 되게 지속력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저는 직업 특성상 베이스를 이것저것 되게 많이 써보거든요. 혼자 테스트도 하고 영상에서도 설명드려야 되니까 베이스를 이것저것 쓰는 경우가 많은데 요즘같이 더워지는 계절 좀 지속력이 신경 쓰인다 싶을 때는 잠깐 보여드린 그런 제품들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요거 웨이크메이크 저는 22호 뉴트럴 쓰고 있는데 아까 뭐 네이밍 쿠션은 19호도 쓰고 뭐 헤라 쿠션은 21호 쓰고 얘는 또 22호 쓰고 막 이러잖아요. 그래서 저는 후기를 좀 보면서 아 이게 좀 밝게 나왔다, 컬러에 대한 걸 많이 참고해서 이제 브랜드마다 이제 제품마다 컬러가 되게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내용들을 좀 보고 그렇게 선택을 하는 편입니다. 최근에 되게 지속력이 좋다고 느꼈던 요거 웨이크메이크 파운데이션 써줄게요. 파데를 1.5 정도 펌핑을 해줬고요. 그다음에 여기 기획 세트에 있던 요 납작 브러쉬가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살살살 골고루 얇게 발라주신 다음 넓은 부위 위주로 쓱 얇게 한번 지나가줘요. 보여드리려고 양이 좀 많이 올라갔는데 조금 덜어서 무조건 얇게 바른다고 생각하고 처음에는 그냥 얇게 발라주세요. 그냥 너무 많이 올라가면 뭘 올려도 두꺼워지거든요. 나중에 무너질 땐 무너지더라도 깔끔한 게 중요하다 생각해서 얇게 바릅니다. 그다음에 이제 스펀지로 두드려주는데 마른 스펀지로는 요즘은 잘 안 해요. 약간 저는 여기가 건조하다 보니까 마른 퍼프로 바로 두드리면 살짝 건조해지고 오히려 좀 뜨는 느낌? 그래가지고 이 미스트나 아니면 촉촉한 타입의 메이크업 픽서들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퍼프에 적셔줍니다. 이게 어차피 픽서여도 약간 수분감이 있기 때문에 퍼프를 촉촉하게 해주고요. 두드려줍니다. 이게 스냅을 보시면 탁탁탁 약간 픽싱력이 좋은, 지속력이 좋은 파데의 경우 바로 픽싱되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바로 이렇게 조금 두드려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눈 밑에 좀 디테일한 부분들 꼼꼼하게 터치를 해줍니다. 입가는 정말 얇게 발라주셔야 돼요. 그냥 남은 양으로만 두드려준다라는 느낌으로 그냥 얇게 얇게 발라주세요. 입은 약간 제일 많이 움직임이 있는 곳이다 보니까 두껍게 바르면 주름에 끼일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특히 인중 같은 부분도 하얗게 떡질 수가 있어가지고 최대한 얇게 바른다 그런 느낌으로 발라주시고, 퍼프는 리얼 테크닉스 퍼프입니다. 아마 올리브영에서 쉽게 구하실 수 있을 거예요. 한 번 더 뿌려주고 이마는 살짝만 좀 더 묻혀서 중앙 위주만, 그리고 특히 여기 미간 쪽에도 모공이 많거든요. 이런 데도 꼼꼼하게 잘 발라주세요. 이렇게 조금 굵직굵직한 부분들 위주로 한번 이렇게 깔아줘요. 그 다음에 퍼프에 남은 걸로 얼굴 외곽 이런 부분도 꼼꼼하게 발라줍니다. 여기는 절대 두껍게 바르시면 안 되고 무조건 얇게, 거의 안 바른다라는 느낌으로 밖으로 잘 펴발라주시고 선 안 생기게 얇게 발라주세요. 이렇게만 해줘도 사실 완벽한데 저는 사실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하거든요. 지금 거의 핏줄이 비칠 정도 이렇게 좀 내추럴하게 하는 걸 좋아하는데 여기서 조금 더 난 커버가 있으면 좋겠다 하시면 이게 마르기 전에 한 번 더 뭐 예를 들어서 중앙 부분 있죠. 여기 부분에 한 번 더 안쪽에만 한 번 더 레이어링해서 커버해줄게요. 제가 얼마나 얇게 발랐냐면 보시면은 퍽퍽퍽 하는데도 손가락이 막 그렇게 찍힘이 심하거나 그러지 않죠. 그래서 그 정도로 얇게 발랐거든요. 쿠션도 마찬가지고 파데도 마찬가지고 얇게 레이어링해서 쌓는 게 중요하다. 그래야지 이게 무너지지 않아요. 막 우리 젠가도 두껍게 쌓으면 언젠가 이렇게 막 무너지잖아요. 그런 것처럼 내 피부가 좀 받칠 수 있을 정도로만 그게 얇게 딱 두 번까지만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쉽게 말해서. 그다음에 제가 신경 쓰는 게 또 있어요. 코 옆에 꺼지는 부위, 팔자주름 부위인데요. 20대 후반, 30대로 이제 접어들다 보니까 확실히 코 옆에 그늘짐이 옛날이랑 다르더라고요. 더샘 컨실러도 막 써보고 되게 잘 쓰고 있는데 최근에 조금 발견한 컨실러 펜슬 중에 괜찮은 게 있어서 이거 엔디얼 소프트 스킨핏 컨실러 펜슬 2호인데요. 이렇게 코 옆에 좀 꺼진 부위 채우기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그냥 쓱쓱 해주면은 그냥 뭐야 스노우 필터 한 것 같아. 그리고 코 밑에가 전 좀 붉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더 커버하고 싶은 부위 있죠? 약간 다크서클이라든지 이렇게 싹 한번 얇게 그어줘요. 사실 평소 데일리 메이크업 할 때는 그냥 쿠션만 바르는 경우도 있는데 일단은 조금 컨실러까지 쓴다는 가정하에 이 제품이 최근에 발견했던 엄청난 꿀템이어가지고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브러쉬가 있거든요. 이런 걸로 정돈을 해주는 거예요. 언더 다크서클 부분 할 때 바로 눈 밑에 안 바르고 애교살 그림자 아래 부분 여기만 발랐잖아요. 여기만 바르셔야 돼요. 눈가도 피부가 주름이 많고 건조해지고 좀 예민한 부위이기 때문에 자칫 두껍게 올리면 요철이라든지 그런 게 많이 도드라지거든요. 그래서 그냥 칙한 부분에는 한번 싹 그어주시고 이렇게 브러쉬로 살살살 경계를 펴발라주신다 봐주시면 돼요. 보시면 아까보다 훨씬 깔끔해졌을 거예요. 이렇게 완성을 해줬고 여기서 픽서를 한번 더 뿌립니다. 이건 되게 약간 안개 분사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뿌렸을 때 부담이 없어요. 충분히 뿌려주시고 살짝 말려주신 다음 파우더 처리를 해줄 거예요. 이미 기초를 차곡차곡 쌓아줬기 때문에 그렇게 막 건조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파우더 진짜 써보고 괜찮았던 것 중에 라네즈 네오 파우더 너무너무 잘 쓰고 있고 이건 휴대용으로 잘 쓰면 약간 외출 전에 제대로 픽싱하고 싶을 때는 이거 메이크업 포에버 파우더 되게 잘 씁니다. 확실히 얘를 쓰니까 지속력이 달라요. 얘가 진짜 짱인 것 같아요. 이런 동그란 브러쉬에 이렇게 골고루 먹여준 다음 한번 털어줘도 돼요. 여기 코 옆에 시간 지나면은 팔자 부분 도드라져 보이는 여기 한번 싹 발라주고 번들번들해 보이는 가볍게 한번 지나가 주시고 특히 저는 앞머리가 있기 때문에 이마에 유분이 있으면 앞머리가 좀 떡지거든요. 중앙은 그냥 과감하게 발라줘요. 시간이 지나면 살짝 T존에도 유분이 올라와서 T존 부분에 그냥 발라주신다 보면 됩니다. 여기도 살짝 여기 요철 부분 있죠? 왼쪽 나비조 부분 여기까지도 그냥 발라줘요.
퍼프를 써도 되는데 퍼프는 너무 팍 올라가는 경우도 있어가지고 브러쉬로 골고루 얇게 픽싱을 해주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 라네즈는 약간 이런 수건 재질, 극세사 그런 재질로 되어 있어서 얘가 양 조절을 어느 정도 해주고 뭉침 없이 고르게 파우더 처리를 잘해줘가지고 파우더 좀 가성비 괜찮은 거 찾으시면 이 라네즈 네오 파우더 추천드릴게요. 이렇게 하면은 정말 지속력 200% darkening 없이 예쁜 베이스 오래오래 습한 계절에 유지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정말 절 믿어보세요. 제가 직장인이라서 밖에 쩔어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항상 좀 공들인다 싶을 때는 저는 이런 루틴으로 하고요. 무거워 보이지 않으면서 어느 정도 커버할 거 다 커버하고 깔끔하고 되게 가벼운 그런 느낌이라서 무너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또 메이크업 하시다가 고민이나 그런 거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저만의 꿀팁으로 영상에서 한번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그럼 저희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